안녕하세요. 답이 보인 영어 조은호입니다. 오늘 고2 2016년 6월 모평 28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밑줄친 어법상 틀린 거 고르는 문제고요. 어떻게 해요? 밑줄이 치어진 부분이 뭘 묻는지, 문법적으로 뭘 묻는지 공부해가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봅니다. 1번 문제 조금 화면 올려서 볼게요. 자, 1번 문제요. 지금 뭐예요? 부사의 줄이 그어졌습니다. 그럼 이거 뭘 묻는 거예요? 여기 부사 자리야, 형용사 자리야 묻는 거죠? 이거 어떻게 찾는 거예요? 아, 둘 다 똑같이 수식을 해. 근데 수식의 대상이 다른 거예요. 부사는 누굴 수식해요? 형용사가 수식하는 명사를 뺀 나머지를 다 수식하죠. 누구예요? 동사를 수식하거나 형용사를 수식하거나 같은 부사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죠. 그래서 수식을 하는 대상이 다릅니다. 그래서 여기 줄이 그어졌을 때는 이 친구가 누구를 수식하는지를 봐야 되겠죠. 보면요. 이런 상황은요. 순전히 기능적일지도 모릅니다. 해가지고 이때 이 순전히는 뒤에 있는 functional이라는 형용사를 지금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부사 쓴 거 잘했죠. 지금 여기서 형용사 수식해주는 거죠. 그래서 1번은 맞는 거고요. 자, 2번에 보면요. much의 줄이 그어졌는데 지금 뒤에요. 뭐 있어요? Less가 있네? 그럼 눈치채야죠. less 뭐예요? 비교급이죠. much 뭡니까? 비교급 강조 묻는 거죠. 여기서 올 수 없는 건 뭐예요? 비교급 강조로 올 수 없는 거. 뭐 올 수 없어요? 많이 나오는 very. 그쵸? 이 very는 비교급 강조로 쓰지 못한다. 요 정도만 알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비교급 강조로 much 쓴 거 잘했고요. 3번 봅니다. 지금 to부정사 나왔는데요. to부정사 나왔는데 앞에 지금 뭐 있습니까? decision이라는 명사 있죠. 이때 to부정사는 뭐예요? 그것을 해결하는 해결책을 찾을 결정 해가지고 to부정사의 지금 형용사 역할, to부정사 형용사 역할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3번도 맞았습니다. 그쵸? 자, 4번 볼게요. 4번이요. 지금 뭐 있습니까? and 뒤에 지금 동사 줄 그어졌죠. 그쵸? 이거 뭐 묻는 문제다? 뭐 묻는 거예요? 병렬 구조. 그쵸? 그래서 병렬을 구조를 잘 맞추고 있는지 보는 건데요. 봅시다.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면요. 여기 디자이너들은요. 어떻게 처음에 뭐예요? document 기록하고요. 그 다음에 기존의 상황에 대해서, 문제 상황에 대해서 기록해야만 됩니다. 그리고 뭐 해야 돼요? 모아야만 됩니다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누가 병렬이어야 돼? document와 병렬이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 뭐요? 동사 원형 와야 되는 거죠. 그쵸? 뭐 와야 됩니까? 그냥 collect라고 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답이 4번이 틀렸네요. 병렬 구조를 잘 못 이뤘기 때문에. 그쵸? 5번 마저 볼게요. 5번 보면요.
지금 딱 how부터 여기까지 간접 의문문인데 지금 여러분 이거는요, 원래 동사의 줄이 꺼졌으면 뭘 봐야 된다고 했어, 선생님이? 동사의 줄이 꺼졌으면 시제, 그 다음에 태, 그 다음에 수일치 이렇게 세 개를 훑어봐야 되는 건데 이거는 더 간단해요. be PP에 줄이 꺼졌잖아요. 이건 묻는 게 무조건 뭐예요? 태 문제예요. 여기 지금 나 수동태로 썼거든? 근데 여기 수동태 마저 틀려? 이거 묻는 거란 말이죠. 그쵸? 그럼 보면요. 앞에 주어가 problem이란 말이에요. 어떻게 그 문제가 정의되는지, 문제가 자기를 정의할 수 없죠. 정의되어져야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be PP 수동태 잘 썼습니다. 그래서 여기 5번도 맞았고 틀린 거는 4번 병렬 구조를 잘 못 이뤘던 4번이 틀렸던 거네요. 자, 여러분 여기 문제 풀다가요. 문법 문제 풀다가 잘 모르는 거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선생님 보고 일일이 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